오늘 새벽 경건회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19장 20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19장 20절에서 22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사람이 부정하고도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힘이니 그러므로 회중 가운데서 끊어질 것이니라. 그는 정결하게 하는 물로 뿌림을 받지 아니하였은즉 부정하니라. 이는 그들의 영구한 율례니라. 정결하게 하는 물을 뿌린 자는 자기의 옷을 빨 것이며 정결하게 하는 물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부정한 자가 만진 것은 무엇이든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만지는 자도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아멘. 우리는 살아가면서 참 많은 사람들과 많은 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많은 대화 중에 저에게 의미 있는 대화를 꼽으라면 그중 하나는 저의 자녀들과 진지한 대화를 나눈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저는 얼마 전 아이들에게 진지하게 말했던 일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제 아내와 몇 번 우리가 아이들에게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 라는 대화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가족 예배를 드리다가 내가 우리 아이들에게 자신들의 부모가 자녀들에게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말한 적이 있었는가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생각해보니 많은 말을 했죠. 그리고 캐주얼하게 말한 적은 있지만 진심으로 우리가 자녀들에게 무엇을 원하는지 마음을 다해 말했던 기억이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내가 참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가정 예배를 드리며 정말 우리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말해 주었습니다. 공부 잘하는 것도 좋다. 성공도 좋다. 좋은 직장을 갖는 것도 좋다. 그리고 평범하게 사는 것도 좋다. 정말 너희가 그렇게만 살 수 있었으면 참 좋겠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없어도 우리가 정말 원하는 것이 있는데 너희가 사는 동안 예수님을 믿는 것, 예수님을 그 무엇보다 사랑하는 것이 우리가 너희에게 정말 원하는 것이다. 그거면 된다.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서 그 모든 것을 이루는 것은 그것이 실패한 삶이며 절대 우리가 너희에게 바라는 삶이 아니다라고 말해줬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민수기 19장을 통해 저는 하나님이 제가 우리 아이들에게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는지 진심을 다해 말했던 것처럼 하나님도 하나님의 자녀들인 우리에게 정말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도 우리에게 그분의 진심이 무엇인지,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세상을 살아가길 원하시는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를 바라시는구나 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민수기 19장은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을 그대로 잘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읽다 보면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모를래야 모를 수 없을 정도로 매절마다 반복해서 나오는 말씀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말씀을 읽으며 쉽게 캐치하셨을 것입니다. 바로 부정하다. 민수기 19장은 21절까지 있습니다. 그중 부정하다라는 말이 19번 반복해서 나옵니다. 그리고 반대로 그 부정을 물로 몸을 씻고 입었던 옷을 빨아 정결케 하라는 말도 14번이나 기록되어져 있으며 나머지 구절들도 어떻게 구별할지에 대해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온통 부정과 정결이란 주제로 꽉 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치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 거룩함으로 꽉 채워지길 원하시는 것과 연결되어진다라는 생각이 제 마음에 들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한 단어로 말하면 정결하라, 다시 말해 거룩하라 입니다. 특별히 자신을 정결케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두 더욱 부정으로부터 자신을 정결케 함으로 하나님의 뜻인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 정결함, 다시 말해 거룩함이라는 주제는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국한된 주제가 아닙니다. 창세기에서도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음으로 범죄한 결과 잃어버린 것도 정결함, 이 거룩함이었습니다. 출애굽기 13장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시며 홍해 바다를 건너기 전 400년 동안 노예살이를 한 백성들에게 제일 먼저 요구하시는 것 또한 거룩함이었습니다. 또한 레위기 11장 45절에 보면 하나님은 당신이 정말 원하는 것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요구되는 것이 정결한 거룩함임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신약을 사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과 지금 우리 시대에서는 너무나 많은 세월이 흘렀듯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삶의 방식이 변했을까요? 우리 뉴송교회 성도들은 이미 답을 다 아실 것입니다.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방식과 규범이 변했을 뿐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더욱 확대되고 완전해졌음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4절과 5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아멘. 하나님은 우리를 창세 전부터 택하여 주신 목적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정결함으로 자신을 구분하는 거룩한 삶을 사는 것처럼 거룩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또한 사도들은 믿음으로 거룩하여진 우리 내면의 깨끗함을 지키며 살 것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7장 1절을 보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게 하자. 아멘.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구별하기 위해 온갖 더러운 곳에서 스스로를 깨끗게 해 라고 권면하고 있죠.
그리고 그 깨끗함, 그 거룩함으로 이 땅에서 다른 사람들과 어떻게 살아야 할지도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말씀에 제사장이라도 속죄제를 드린 후 자신의 옷을 빨고 몸을 씻어 하나님의 거룩함을 보여줬듯이 우리도 예수님을 통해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을 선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거룩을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룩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근본이며 원리이다. 우리의 내면에서 매일 새롭게 되어져야 하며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유일한 방법이다. 또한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이유와 목적이다. 저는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로 제한된 삶을 사는 여러분에게 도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이 구약의 제사장처럼 하나님이 거룩하게 구별한 왕 같은 제사장이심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물로 드려야 하는 영적 산 예물이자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임을 믿으시는지요? 그렇다면 먼저 여러분의 가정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예배의 장소로 만드십시오. 가정을 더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거룩함이 여러분의 삶의 중심이 되게 하십시오. 그 삶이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것으로 흘러가게 하셔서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강수 같은 기름보다도 더 기뻐하시는 공의를 행하는 삶, 이웃을 사랑하는 삶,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룩한 삶을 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 중심에 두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심령을 우리 가정에 모셔드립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그 뜻을 우리에게 밝혀주셨는데, 아버지, 우리가 너무나 거룩하지 못한 삶을 산 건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을 잃어버린 채 그냥 삶에 휩쓸려 살진 않았습니까? 이 시간 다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자신을 내어놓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치유하기 원합니다. 우리를 새롭게 하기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가정에서부터 하나님 중심된 그 거룩함으로 예배가 행해지게 하여 주시고, 그 예배가 우리의 삶에 흘러들어가 아버지, 정말 하나님의 거룩함이 우리의 전 인격을 변화시키며 주관하며 다스리는 그러한 거룩한 삶을 사는 우리 뉴송교회 성도들이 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